네, 자, 여러분들의 잠들어 있는 투자 DNA를 깨트려보는 순서죠. 차이나 투자 인사이트 순서입니다. 자, 오늘은요, 중국에서 아주 각광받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죠. 바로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일반적인 전기차가 아니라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기 쉽도록 차이나 전기차 ETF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이 최근에 그 중국 시장도 우리 시장 못지않게 강세가 좀 펼쳐지면서 중국은 또 개별적으로 단순 매매가 불과하고 개별 종목에 하나 투자하기가 좀 힘들다고 느끼기 때문에 ETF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자, 최근에 중국의 전기차 ETF 상황이 어떤지부터 알아볼까요? 네.
네. 우선 한국자산운용사에서 출시한 ETF의 주가 흐름을 간단하게 보면 화면을 보시면 이게 한국의 뭐 전기차, 중국 전기차 ETF 수익률 추이인데요. 이게 과거 이 ETF가 2020년 12월 8일에 상장됐습니다. 그래서 2020년 12월 8일부터 지금까지 뭐 2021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그 후에 한 3, 4년 동안 계속 하락했고 작년 말부터 작년 4분기쯤부터 또 급등세가 시작됐습니다. 이거는 길게 본 거고 올해 1월 2일부터 올해 연초부터 지금까지만 보면 대체로 한 2, 3월 때는 좀 급등하다가 한 4, 5개월 동안 계속 등락을 거듭하면서 횡보하다가 또 8월부터 한두 달, 두 달 동안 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네. 예. 하반기에 많이 올랐네요. 네.
그래서 전기차 ETF가 거기에 들어가는 편입 종목이 다르기 때문에 요 전기차 ETF는 이런 흐름이고 또 다른 전기차 ETF는 약간은 등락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중국 전기차 산업이 이미 10년 넘게 계속 고성장해왔잖아요.
그렇죠.
최근의 데이터를 보면 2024년 기준으로 중국 국내 전기차 승용차 판매량이 1,000만 대를 돌파해서 1,090만 대인데 전년 대비 41% 증가했고요. 올해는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가 1월부터 9월 누적이니까 1월부터 9월 누적 기준 중국 국내 전기차 승용차 판매량이 한 1,200만 대 정도입니다. 1,200만 대면 전년 동기 대비 한 34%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망치는 한 해 전기차 승용차 판매량 전망치는 한 1,330만 대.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YOY로 하면 한 20%대 증가. 그래서 중국의 국내 전기차 승용차 판매량은 과거에 뭐 100%, 70%, 60%, 50%, 작년에 40% 성장했고 올해부터는 한 20%대 정도 이제 안정적인 성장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중국 전기차 ETF 수익률을 현재 보여주셨는데 저희가 ETF를 점검할 때 어떤 요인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궁금해요.
네.
사실 이 구성 종목들이 좀 ETF마다 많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고 우리가 ETF를 선택해야 되는 걸까요?
저는 이 중국 전기차 ETF를 볼 때 주로 세 가지 면을 좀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아까 요거 하나만 볼게요.
네. 예.
중국 전기차 침투율이 2018년까지만 해도 5% 미만이었는데요. 즉 신차 판매 중에 전기차 비중 2018년에는 5% 미만, 작년에 처음으로 50%를 돌파해서 가장 최근에 9월 기준으로는 이미 57에서 58% 돌파했습니다.
거의 절반이 넘네요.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중국은 진짜 실제로 전체 자동차 판매량 중에 전기차가 반 이상.
예.
그래서 이제는 전기차 시대로 본격적으로 들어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럼 신차를 사시는 분들은 거의 전기차를 구매한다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지금 네, 58%면 100대 신차 중에 58대가 전기차.
네. 네.
그중에 원래는 순수 전기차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반반인데 요즘은 순수 전기차 비중이 조금 조금씩 확대된 추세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아버지 <laughs> 경우에는 55년생인데 8년 전에 아버지는 아직도 내연차에 대한 그런 향수가 있으니까 처음부터 순수 전기차 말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네, 많이 말씀하셨죠. 네. 그쵸. 어르신분들은. 네.
네, 거기에 7, 8년 됐으니까 최근에는 순수 전기차를 슬슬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전기차를 좀 구매하기 꺼려하시는 분들 중에 그 이유가 인프라가 좀 아직 확장이 안 돼 있어서 그 부분도 좀 꺼려하시는데 중국은 인프라가 많이 투자가 되어 있나요?
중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중국 정부 그리고 국유기업, 민간기업, 다양한 성격의 기업들이 중국 전국에 이미 인프라를 제대로 깔았고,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지하 주차장에 그 충전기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쵸.
네, 그리고 각 전기차 회사마다 자사가 운영하는 그 충전 시스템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 충전 시스템이 이미 중국에서 오래전부터 이슈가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차이나 전기차 ETF를 볼 때 저는 주로 세 가지를 확인하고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볼까요?
예를 들어서 전기차 산업이 꾸준히 지금 안정적인 성장세 단계라고 해도 증시 안에 있는 존재다 보니까 중국 증시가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세냐 횡보세냐 하락세냐 그거를 어느 정도 분위기를 파악해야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심천성분지수의 흐름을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심천성분지수 연초부터 딥시크 나온 거라서 대체로 우상향, 요거 4월 달에 잠깐 하락한 거는 트럼프발 관세 전쟁 때문에 쭉 상승하다가 다른 테크주와 마찬가지로 국경절까지 계속 급등세를 보이다가 국경절 연휴 후에 잠깐 익실이 나오고 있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리고 지난주에서 이번 주 들어서서 약간 좀 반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요 반등세는 일별 거래 대금이 아직은 2조 위안을 돌파하지 못하고 1.8, 1.9. 그래서 요 반등세는 신규 자금이 들어왔다기보다는 중국 증시에 머물는 자금이 매매를 통해서 그래서 전체적인 증시 분위기는 조금 반등세 나오고 있지만 아직 신규 자금이 조금 부족하다. 네, 그리고 전기차가 산업 동향을 보시면 요게 뭐냐면 중국 증시 중에 여러 전기차나 value chain 관련 종목으로 묶은 전기차 업종 지수입니다.
네. 아, 예. 네.
그러면 좀 올해만 보시면 이게 올해 1월부터 아까 그 심천 성분 지수랑 네, 올해 1월부터 어제까지인데요.
일봉인가요? 네. 아.
아까 그 심천 성분지수 증시 전체적인 흐름이랑 비슷합니다. 네, 국경절 전까지 상승했다.
그러네요.
그래서 네, 이번 주 들어서서 약간 반등세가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조금 뭔가 힘이 조금 부족한 느낌.
네.
네, 그리고 산업 동향 중에 업종 지수는 이렇고 정책 보조금은 중국이 2009년부터 2022년까지 12년 동안 이미 보조금은 기본적으로 끝났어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거는 전기차를 구매할 때 구매세가 있습니다.
네.
구매세는 전기차 그 가격이 10%인데요. 전기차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서 작년부터 올해까지는 그 10%의 전기차 구매세를 면제시켰고, 그리고 내년 2026년, 27년 2년 동안은 그거를 반으로 줄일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아까 성장성은 앞서 작년에는 중국 전기차 판매량이 40%대 정도, 올해는 20% 중후반 정도, 20%대 정도, 또는 조금 잘 나오면 30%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여러 가지 중국의 각 산업, 뭐 반도체 ETF도 있고 전기차 ETF도 있고, 근데 이 ETF 안에 도대체 어떤 종목이 들어있는지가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뭐 화면을 보시면 요 좌측에 있는 게 그 자산운용사에서 매월 발간하는 전기차 ETF 월간 보고서에서 캡처한 거고, 여기에 종목 코드가 안 써 있으니까 오른쪽에 제가 종목 코드를 추가해서 표시해 드렸습니다.
이게 top 10이군요.
네, 그래서 요 ETF에 들어가는 1번부터 10번까지 합치면 요 전체 비중의 한 70% 이상이고 1번부터 6번까지 하면 한 53%가 됩니다.
예. 네, 꼭 완성차 업체만 있는 건 아니네요.
그래서 네. 보시면 네, 사실 전기차 ETF인데 가장 비중이 높고 거의 20% 비중은 배터리 CATL이고 그다음에 BYD.
부품주도 있네요. 예. CATL. 그러니까요. BYD가 1위일 줄 알았는데 CATL이네요.
네. 요 그림을 좀 확대해서 보면 이 표가 가장 명확한데요.
예.
비중, ETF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랑 연초 대비 요 종목의 주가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요 전기차 ETF, 요 ETF 자체는 연초 대비 한 41% 수익률을 나오는데, 그러면 요 1번부터 10번까지 상위 종목의 수익률을 보면 꼭 다 잘 나온 거는 아니에요.
네. 예, 예.
사실 기여도가 가장 큰 게 CATL이고 BYD는 오히려 이 ETF 자체가 연초 대비 수익률이 한 40%인데 BYD는 오히려 좀 부담이 되는 요인이 됐고, 그리고 또 리오토 같은 경우는 또 마이너스.
리오토는 또 마이너스네요.
그래서 요 1번부터 13번까지 요 ETF의 수익률의 기여도 높은 거는 CATL이 있고, 또 세일스는 사실 20% 미만이고 오히려 밑에 비중이 낮은 삼화 108% 그리고 요 글로벌 X 차이나 요 전기차 ETF 43%, EV 에너지 66%.
네.
그래서 이 ETF는 사실상 CATL의 주가 흐름에 따라 가는 거라 해도 과언은 아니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네요. 네, 그럼 좀 자세하게 이 종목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텐데 일단 뭐 CATL과 또 상위권에 있는 BYD, 세우리스를 좀 살펴볼 텐데 CATL은 꼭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독보적인 기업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네, CATL은 매출 구성이 가장 큰 게 배터리가 있고 그다음이 ESS인데요.
네.
CATL의 경우에는 CATL 주가 흐름을 보시면 이게 올해 연초부터 지금까지 주가 흐름인데요. 대체로 우상향이고 국경절 이후에 조금 이익 실현 나고 지금 이번 주 들어서 다시 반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CATL은 10월 20일에 발표한 실적 공시에 의하면 국내 실적이랑 해외 실적이 동반 성장하고 있는 이런 양호한 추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매출의 한 73%를 차지하고 ESS가 한 16%를 차지하고 전체 매출에서 국내가 66%, 해외가 34%.
네.
국내 배터리 경우는 연간 한 30, 40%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해외는 해외 독일 공장, 헝가리 공장, 스페인 공장, 인도네시아 공장 해외 쪽 비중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고 또 국내 이익률이랑 해외 이익률의 경우에는 해외 비중이 높아질수록 해외 수출향 또는 해외 현지의 그 배터리 판매 가격이 더 높아서 이익률의 향상에 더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CATL의 3분기 기준 매출액 성장률은 전년 동기 대비 12.9%, 순이익은 41% 증가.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1분기, 2분기, 3분기 분기마다 분기가 지날수록 CATL의 총 이익률과 순이익률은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CATL은 네.
그러면 앞으로 좀 CATL도 긍정적으로 보시면 CATL이 좀 많이 포함된 비중이 높은 ETF를 선택하는 게 유리할까요?
네. 네. 네, 지금 전기차 ETF에서 CATL의 비중이 아까 그 19%대, 20%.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ETF는 사실 CATL이 가장 핵심이죠. 그리고 아까 그 표 중에 두 번째 비중이 높은 게 BYD 13.59%.
네. BYD.
근데 BYD가 올 들어서서 전체 배터리든 전기차에서 가장 부진한 게 BYD인데요.
아, 좀 안 좋았죠. 네. 그렇죠.
연초부터 주가 흐름을 보시면 상반기에는 그래도 쭉 올랐는데 하반기 5월 중하순부터 5, 6, 7, 8, 9 이미 5개월 연속 하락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BYD가 뭐 나쁜 기업이라기보다는 좀 그때그때 이슈가 좀 있었는데 지금 6월달 5, 6월에는 BYD를 비롯해서 가격 인하를 너무 심하게 해서 중국 국내의 그런 너무 과도한 가격 경쟁이 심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여러 전기차 산업의 회장이나 책임자를 끌어모아서 이제부터 조금 가격 과열 경쟁을 조금 자제하라.
음.
그리고 8월 말에 발표한 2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이 3년 만에 처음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 가격을 많이 인하했으니까. 그리고 하지만 중국 국내는 요 치열한 경제 상황 때문에 BYD가 다른 전기차 주 대비 조금 주가가 부진하지만 근데 해외 쪽은 BYD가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그 글로벌 사우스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에서 계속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BYD는 중국 국내의 이런 가격 인하, 몇 개월 전에 가격 인하, 그리고 그 이익률이 예전보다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이런 국내 이슈를 해외의 그 판매 고성장으로 아직은 충분히 커버가 안 됩니다.
네.
아직은 해외 비중이 전체 판매량에서 BYD의 해외 수출 비중이 지금 판매량에서 22%밖에 안 돼요. 근데 요 22%도 지난 5년 만에 0에서 22%가 됐는데 좀 더 비중이 올라가면 국내의 그 부정적인 이슈를 좀 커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그런지 주가 움직임도 오늘은 좀 0.11% 좀 약보합 구간에 있는데 또 이 부분 관련해서 BYD는 뉴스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앞서 말씀하신 CATL은 오늘장에서 그래도 1.5%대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네.
자, 이와 함께 또 세오리스 예전에 많이 언급해 주셨던 종목이고 삼화 기업도 있던데 이 삼화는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았어요.
네. 네. 네.
네.
삼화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연초부터 지금까지 거의 우상향으로 <laughs> 삼화가 주가 연초 대비 수익률이 108%인데요.
와, 삼화는 어떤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건가요? 네. 와, 예.
삼화는 전기차나 배터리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부품주 중에서도 전기차에 들어가는, 원래는 가전에 들어가는 냉각 장치를 했는데 거기에서 더 한층 더 나가서 전기차에 들어가는 냉각 장치, 전기차용 에어컨 이런 거를 하는데 그 외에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점점 더 많은 전기차 부품사가 이제 신사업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까지도 들어간다.
로봇과도 묶이지 않나요? 예. 네. 그쵸. 맞아요.
근데 요 삼화의 경우에는 아직 이 부분은 아주 작고요.
네.
삼화가 신사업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준비하고 있지만 아직은 매출 구성에서 1, 2%도 안 됩니다.
네.
근데 요 삼화가 다른 아까 그 1번부터 13번보다 그 주가 수익률 대비 훨씬 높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삼화의 매출 구성 중에 일반적인 에어컨 시스템이나 냉각 장치 요게 63%를 차지하고 자동차에 들어가는 냉각 시스템이 한 36%를 차지하는데 요 앞에 통용적인 가전이나 일반적인 냉각 장치는 그 실적 성장성이 안정적으로 가고 있어요. 하지만 요 전기차도 들어가는 냉각 시스템이 계속해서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쪽도. 그래서 요 종목은 어떤 특별한 그거보다는 다른 예전에 소개해드린 전기차 부품주처럼 기존의 그 매출액이나 지배주주 순이익도 30, 40% 또는 낮게는 20% 정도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는 동시에 신사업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물론 이 부분은 아직은 실적으로 반영되지 않지만 올해 자동차 value chain 관련 종목에서 사실 연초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은 게 전기차도 아니고 배터리도 아니고 전기차 부품주예요. 네.
부품주, 네, 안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도 삼화 기업이 거의 5%가 넘게 급등세에 장 초반보다 상승폭을 더욱더 늘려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럼 이렇게 전기차 ETF에 들어가는 탑10 종목을 여러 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ETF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종목이 들어있고 어떤 비중이 얼마만큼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이렇게 좀 개별 종목 말고 ETF를 고를 때 어떤 점을 유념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은 꼭 들어간 걸 골라라, 이렇게 좀 팁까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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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는 ETF를 고를 때 타이밍을 확인해야 되는데요.
네. 타이밍, ETF도 타이밍이 중요해요?
네.
네.
왜냐하면 아까 그 한국의 ETF가 상장일이 2020년 12월 8일이에요.
예.
하지만 중국의 요 화면을 보시면 하지만 중국의 전기차 업종이 지난 몇 년 동안 급등세가 가장 가파른 게 2020년, 21년대예요. 그리고 나서 몇 년 동안 쉬다가 작년 말부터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네.
근데 요 2019년 말쯤, 2020년 요때가 웬만한 전기차 종목이 50% 100% 올랐거든요.
네.
근데 아까 그 한국에서 출시한 ETF는 2020년 12월 8일에 상장했어요.
네네.
그러면 그 전에 급등한 거는 이미 끝나간 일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거는 자산운용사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상장 시점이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나중에 또 뭐 새로운 신흥산업, 미래전략산업 관련 ETF가 나오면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자산운용사가 중국이나 홍콩에 상장한 어떤 핫한 그거를 어느 정도 2, 3개월 동안 지켜보다가 본격적인 상승세가 확인되면 사내 절차를 통해서 그거를 상품화시키면 아무리 빨라도 3개월이 걸려요.
준비 기간이 좀 기니깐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핫하다고 바로 만들 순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상품이 출시되는 그 시점에는 적어도 이미 급등세나 어떤 우상향 추세가 최소 3개월에서 5, 6개월은 진행됐다.
네. 네. 나왔다. 예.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 급등했는 그걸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쵸. 네.
그리고 요 오늘 소개해드린 요 ETF의 경우에는 보통은 요 ETF가 그 펀드 매니저가 요 종목을 선택하잖아요.
타이밍. 예.
근데 요 1번부터 10번까지 약간은 소수점 아래 숫자의 변화는 있지만 사실 2020년 12월 8일 출시부터 지금까지 크게 변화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만약 몇 년 전에 요 ETF를 매수하고 계속 현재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 ETF를 뭐 즐겨찾기에 찾아서 계속 모니터링해도 좋지만 1번부터 10번까지 HT에서 관심 종목을 그냥 넣어서 매일 이종에서 어느 게 급등했냐 또는 급등한 게 맞냐 또는 하락한 게 맞냐 요거를 통해서도 더 적시적으로 전기차 ETF의 어떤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ETF는 1주 단위로 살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1번인 CATL의 경우에는 심천에 상장도 돼 있고 홍콩에도 상장돼 있어요.
오, 그건 매력적이네요. 예.
근데 심천에 상장돼 있는 거는 100조 단위로 사야 돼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심천 종목이 지금 CATL이 어제 종가가 386위안이면 100조를 곱하고 그리고 원화랑 위안화 환율 200을 곱하면 하나를 사는데 772만 원이 들어요.
네.
그리고 홍콩 종목은 또 중국은 100조 단위인데 홍콩은 100조 단위도 있고 50조 단위도 있고 500 단위도 있고 1000 단위도 있고 10 단위도 있어요. 그럼 홍콩에 상장한 CATL은 10조 단위로 산다면 어제 종가가 561 홍콩 달러인데 곱하기 10, 그러면 곱하기 184 환율이면 하나 사는데 103만 원이 들어요.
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현실적으로 만약 소량으로 투자하는 경우는 사실 개별 종목보다는 한국 자산운용사에서 출시한 전기차 ETF가 현실적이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대안으로 ETF, 전기차 관련된 ETF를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종목들 움직임도 잘 살펴봐야 되고 또 타이밍도 잘 살펴보는 가운데 나랑 맞는 증권사, 나랑 맞는 종목들이 어떤지 ETF 안에 다양한 종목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잘 참고해 보셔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